어, 십 년 후에 나에게는 이제 제가 이제 스물네 살인데 십 년 뒤면 서른네 살이잖아요. 그때는 나, 제가 이제 경찰에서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고 여유도 쌓였을 텐데 지금 이 염성수 순경과 같은 열정을 잃지 않고 항상 초심을 잃지 않는 그런 멋있는 경찰이 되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만년필인가 봐요. 아닌가? 뭔가 이제 사인할 게. <laughs>